저는 대통령의 철학이나 방향성을 볼 수 있는 대표적인 지표가 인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번 인선 같은 경우 예를 들어 김민석 국무총리 후보자 같은 경우는 일단 전과 사범이잖아요. 그리고 제가 지적하고 싶은 부분은 과거의 불법 정치자금 수수를 통해서 두 차례에 걸쳐서 이미 피선거권이 박탈되신 분입니다. 거기에다가 과거 80년대 미문화원 점거 혐의로 실형을 받으신 분이에요. 예를 들어 우리 국민의힘이 총리 후보자로 내세웠으면 민주당이 이거를 좋게 받아들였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결국 지금 내야 되는 메시지나 목소리는 국민 통합 그리고 국가 경제 이런 부분에 있어서 포퓰리즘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우리 경제의 펀더멘털을 좀 더 좋게 만들고 우리 국민들이 지속 가능하게 번영을 이끌 수 있는 이런 요소 생산성을 높이는 이런 부분들에다가 집중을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저는 당연히 여당의 일에 대해서 도와드리고 협치해야 될 부분들은 당연히 협치를 하겠습니다만은 잘못된 부분들 그리고 국가의 근본을 훼손하는 이런 행위에 대해서는 야당으로서 당연히 지적할 수밖에 없다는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